워싱턴 포스트에서 아까 저희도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사설을 냈어요.
네, 요거 굉장히 좀 한국의 국힘당이 충격받고,
그러니까요.
아, 장동혁이 그래서 표정이.
네, 슬퍼할 소식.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장동혁이랑 한동훈도 그 사과하는 영상 보면 되게 퀭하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뭔가 힘이 나고, 아, 내가 이 과정을 겪고 뭔가 다시 재기할 수 있어.
어, 어. 어, 그러면 나한테 떨어지는 떡고물이 있을 거야 해야 되는데 그게 없어.
이런 기운이, 에, 퀭.
퀭, 어.
아, 나 출구 찾고 싶어.
어.
빨리 나를 단식에서 <laughs> 구해줘.
<laughs>
한동훈이 이어가줘. 막 이러는 거 아닙니까? 네, 지금 화면 한번 띄워주시면 저는 뭐 내용도 내용인데 이 제목이 굉장히 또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북한은 nuclear power가 핵보유국이라는 뜻이다. 뭐 이렇더라고요.
네.
그냥 북한은 핵보유국이다.
음.
그리고 트럼프의 저 omission 저게 누락이라고 뭐 검색하면 나오던데 뭐 좀 의역을 하면 언급하지 않은 것은 인정한다는 것이다.
음. 네. 음.
이렇게 의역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어, 트럼프가 계속 북한 핵 보유국이라고 얘기를 오히려 안 하는 건 인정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
네, 그래서 북한은 핵보유국이다.
어.
트럼프의 침묵은 인정이다. 이런 제목의 사설을 낸 것입니다.
음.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가 북한이 실제 최대 오십 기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을 것이고 추가로 굉장히 많은 핵탄두를 생산할 수 있는 물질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핵 보유국의 위치를 확보했다.
음. 네. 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고요. 또 국가 안보 전략에서 이 북한 문제가 한 차례도 언급되지 않은 것이 의도된 침묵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이거는 우리도 그렇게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미국이 본토를 핵으로 공격할 수 있는 능력과 의지를 갖추고 있는 북한을 상대하기가 어려우니까.
네.
그리고 무슨 대책을 내놓을 것도 없고 괜히 내놨다가 북한의 심기만 건드릴까 봐 뭐 언급을 아예 안 하는 방향을 선택한 게 아니냐.
음. 네.
굉장히 난처한 미국의 처지가 드러난다. 이렇게도 분석을 했는데 요 지적을 한 거고요. 또 하나는 중국의 태도 변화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음.
중국도 한반도 비핵화를 지지한다는 문구를 이 군비 통제 백서에서 삭제했다.
어.
그리고 한국과 미국 등에게 대북 압박을 중단하라는 요구를 하고 나섰다. 이런 지적을 한 거죠.
네. 음.
그러면서 이제 북한의 핵보유를 실제 인정해야 된다. 이게 현실이다. 이 지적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진짜 사실은 좀 되게 확고하게 확실하게 낸 거 아닙니까? 정확히는?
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굉장히 강약약강이구나. 미국이 사실 북한의 힘에 밀리지 않으면 이런 입장을 낼 이유가 전혀 없죠.
어. 그렇죠.
근데 힘으로 더 이상 북한을 붕괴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북한의 핵이나 힘에 의해 억제당하고 있는 현실이 있다 보니까 그동안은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해왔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와 있다.
정말 와 있다.
그러니까 미국의 이름 모를 신문도 아니고 워싱턴 포스트는 뭐 저 같은 사람도 알고 누구나 이름 들으면 알 유력지 아니겠습니까?
워싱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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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통일교에서 낸 그거랑 헷갈리실 수 있어.
워싱턴 타임즈. <laughs>
<laughs> 워싱턴 타임즈 아니고 워싱턴 포스트였습니다.
<laughs> 네.
트럼프, 트럼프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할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네, 트럼프도 사실 그 기자들이 질문했을 때 북한의 핵보유를 인정하느냐 이런 질문했을 때 그들은 이미 핵보유국이다, nuclear power 이렇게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트럼프도 그런 현실 인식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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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트럼프의 돌출적인 발언으로만 다뤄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사설까지 나왔다는 것은 북한의 핵을 사실상 보유 인정하고 가야 된다 이런 방향으로 더 가닥을 잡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북한 비핵화를 부르짖을 이유가 계속 없다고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설까지. 어, 어. 네. 네. 없죠. 네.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거예요.
음.
대한민국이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요구에서 북한 비핵화를 주장해 온 게 아닙니다.
음.
이 북한 비핵화를 처음 주장한 것도 미국이고, 실제 미국이 북한 체제와 국가를 붕괴시키기 위해서 대북 적대 정책을 펼치는 속에서 북한 비핵화 이 논리가 퍼져나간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럼 지금 우리는 미국도 이렇게 현실 인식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이익도 아닌 북한 비핵화를 왜 계속 주장을 해야 되는가. 이걸 다시 전면 검토해야 된다.
그쵸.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북한 비핵화라는 표현 대신에 한반도 비핵화 요 표현 쓰고 있지 않냐.
한반도 비핵화. 아. 네네.
그리고 점진적이고 단계적으로 만들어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건 어떻게 보면 포장만 바꾸는 거죠.
음. 그렇죠. 결국엔 폐지시키겠다는 거잖아요, 북한 핵을.
이 네, 결국에는 그 끝에는 북한 핵을 없애야 된다가 목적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정책 기조와 목표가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 대북 대화는 절대 재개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럼 대북 정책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정책이라고 하는 게 정치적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방책인데 이렇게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것도 달성할 수 없게 된다면 그건 정책으로서 가치가 없는 것이다.
음, 음, 음.
이제는 접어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재명 정부가 진짜 국내적으로는 무인기 사건을 정말 잘 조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외교적으로는 정말 우리는 아까 그런 얘기 했거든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랑 조현 외교부 장관 진짜 조용히 해야 된다.
네. 네. 조용히 할 사람 진짜 많아요. <laughs> 아니, 국힘당도 좀 조용히 해야 돼요.
<laughs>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그리고 국힘당 얘기하기 전에 미국도 진짜 웃기지 않습니까?
음,
자기들은 막 북한 nuclear power다 이렇게 핵보유국이다 사설까지 내놓고 우리한테는
해놓고 우리한테는 그 케빈 킴 대사대리 어, 한반도 비핵화라고 왜 하냐고 막 그렇게 얘기했었죠?
왜, 왜 북한 비핵화 안 쓰냐고. 미국이 이렇게 우리를 이용해 먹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나쁜 거고요.
더 이상 놀아날 필요가 없죠. 네.
네.
<laughs>
<laughs> 네, 국힘당도 지금 계속 떠들고 있어요.
어.
네.
네.
거의 북한 비핵화 무새가 돼가지고 나경원이 한중 정상회담 앞두고 시진핑 주석한테 북한 비핵화 원칙 재확인해라.
음.
뭐 이재명 대통령한테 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중국의 주석한테 자기가 뭐라고 그런 것까지 강요를 하고 나섭니까? 어, 웃기고요.
네.
안철수도 북핵 빠진 앙꼬 없는 찐빵이었다고 한중 정상회담을 평하기도 했습니다.
음.
근데 왜 국힘당이 이렇게 북한 비핵화, 북한 비핵화 부르짖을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 굉장히 두려운 것 같아요.
네.
그동안 북한을 굉장히 앞장에서 괴롭혀왔던 게 국힘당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핵이 두렵고 이런 상황이 좀 믿기지가 않고 이런 마음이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려고 하는 남북관계 개선을 파탄 내려고 하는 시도다, 이거는.
어, 어.
요 북한 비핵화를 계속 이야기하면 대화 안 되고 북한이 반발하고 강하게 대응할 텐데 요걸 써먹어야겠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요.
네.
세 번째로는 민주당 정권을 공격하려는 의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민주당의 많은 의원들이 실제 레드 컴플렉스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어, 너 빨갱이지 이렇게 하면 어, 저 아닙니다.
네. 어.
저 막 친북 아닙니다. 이렇게 해명하고 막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이전에도 많이 보여오지 않았습니까?
어. 북한에 핵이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하면 공격받는 게 사실 이상한 거거든요.
아니 그게 현실인데 근데 정동영 통일부 장관도 그런 얘기하면 막 달려들어서 공격을 하잖아요.
있는데 어떡해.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민주당 정권을 실제 그 곤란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얘기를 계속 강조하는 건데 저희는 여기 넘어가서는 안 되고 오히려 국가보안법을 없애서 이 국힘당의 공격 무기, 공격 논리를 허물어 버리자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네. 근데 진짜 이런 게 말씀하신 게 많이 그래도 나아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진짜 무인기 사태도 그렇고 이번 워싱턴 포스트 기사도 보면은 어, 너무 그 빨갱이 레드 컴플렉스 논리에 엄청 놀아나는 그런 정치인들은 많이 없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어.
이 국제관계가 정말 힘의 논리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북한이 실제 핵을 가지고 미국이 북한에게 쩔쩔매는 모습을 많은 국민들도 보고 있고 전 세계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말 어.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또 그것에 대한 평가가 일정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국힘당이 아무리 이런 반북 공세를 하려고 해도 이전처럼 먹히지 않는 데에는 뭐 그런 영향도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진짜요. 네. 네, 국민들이 국내에서 투쟁하고 또 북한은 정말 그만큼 위상이 또 달라졌고 했기 때문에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그린란드 얘기 좀 할까요?
네, 지금 뭐 앞서 그린란드와 유, 그린란드를 두고 미국과 유럽이 굉장히 갈등 빚고 있는 이런 이야기는 좀 해주셨는데 실제 덴마크 수도와 그린란드 수도에서 대규모의 반미 시위가 열렸습니다.
음. 음. 음.
화, 화면 한번 띄워주시면 그 미국의 트럼프가 좋아하는 모자, 마가 모자 <laughs> 있지 않았습니까?
오. 음.
<laughs> 근데 지금 그린란드 사람들이 이 마가를 좀 조롱하고 있어요.
약간 네요. 어, 어. 어.
Make America Go Away. 요거 이렇게 뜻 뭐
네.
양, 양키
분석해보면
네.
고음이죠. 뭐.
네, 미국 꺼져라.
<laughs>
네. 아, 실제 한 장만 더 넘겨주십시오.
<laughs> 네.
Yankee Go Home도 등장을 했어요.
있습니까? 야.
여기 현수막 보시면은 Yankee Go Home 이런 현수막을 들고
<gasps> 야, 이게 이렇게 국제적인 구호였습니까?
아,
네, 나왔습니다.
양키 고음이?
어, 다른 곳도 아니라 유럽에서 또 오랫동안 미국과 안보 관계를 맺고 있었던 그린란드에서 이 Yankee Go Home 구호가 나오고 어, 앞서 보신 것처럼 미국 꺼져라, 마가를 조롱하는 이런 구호가 나오는 게 얼마나 지금 덴마크와 유럽에서 민심이 들끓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어. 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미국이 너무 처지가 궁색하다 보니까 북한, 중국, 러시아는 상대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부-, 뭐 워싱턴 포스트 글도 그렇고 얼마 전에 트럼프가 대만 문제는 시진핑 주석이 알아서 할 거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발을 빼는 모양새인 거죠.
네. 네.
당장의 충돌을 피하고 있는데 애꿎은 자기보다 약한 나라들만 자꾸 건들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동맹국들을 수탈하는 건가 봐요.
네, 근데 그걸 보고 와, 미국 위-, 위대해졌다.
어.
다시 미국이 위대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미국과의 동맹 관계가 있던 나라들이 굉장히 분열하고 아, 이 동맹 관계가 아니라 우리를 공격하는 관계구나.
음.
나토가 이 지경까지 왔구나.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과 캐나다의 관계도 주목할 만한데 굉장히 전통적인 우방이었는데 관세 문제로 사이가 많이 안 좋았잖아요.
네. 네. 네.
최근에 캐나다가 중국과의 관계 개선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지금 캐나다 석유를 중국에 수출할 방법 이런 것들을
어.
오.
모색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야.
캐나다 총리가 거의 팔 년 만인가 중국에 가서 정상회담을 하고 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캐나다가 덴마크에 그 그린란드에 군사를 파견할 계획까지도 세우고
아, 이거는
음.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해보자는 거죠.
네, 미국과 한번
<laughs>
음.
싸워보자 이렇게 달려들고 있는 거죠.
네.
야, 이런 상황에서 얼마 전에 이탈리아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 만나러 온 거는 또 어떻게 봐야 되는지 또 궁금해지기도 하네요.
그래서 네, 다음 시간에 그 문경환의 경환적 사고에서 <laughs> 한번 분석을 <laughs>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아까 잠깐 궁금한 건데 시진핑 주석이 대만 문제 알아서 해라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네.
근데 여러 방송에서 이제는 주-, 대만 신경 안 쓰는 거다 트럼프가 이런 얘기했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어.
미국이라는 국가가 자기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결국 동북아에서 패권이 격돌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아무리 뭐 그린란드를 막 분탕질하고 베네수엘라를 분탕질해도 거기서 미국의 패권이 지켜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북한, 중국, 러시아를 상대로 무슨 짓이든 해보려고 하는
네. 네. 어떻게든.
하려고 할 거다.
그 전쟁 봉성, 야욕은 사라지지 않는다.
네.
근데 지금 그게 용이치 않은 것이다. 요렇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려고 하는 거다, 지금 트럼프가.
네.
네, 어떻게.
그러니까 지금 계속 드론 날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원래 트럼프 말은 믿으면 안 됩니다.
아, 맞아요.
<laughs> 무슨 말을 하든 믿으면 안 됩니다.
중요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나토가 원래 트럼프한테 막 아빠라고 부르고
어. <laughs>
아, 이건 좀 이상해요.
<laughs> 너무 소름 돋더라고요.
이거 진짜 이상해,
네.
아니 이 정도로 아첨을 하고 비굴하게 굴면서 트럼프 아빠 트럼프 아빠 막 이렇게 불렀었는데 이제는 그 나토마저도 미국 주도의 이 자본주의 동맹 질서에서 이탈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괴이해. 아, 네. 어, 네. 그게 안 된다.
이게 미국에게는 또 하나의 부메랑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조셉 윤이 오랜만에 등판을 해서 요거 하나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조셉윤 화면 한 번만 띄워주십시오.
음.
네, 성조기를 흔들며 윤석열을 지지한 시위대 미쳤다고 느꼈다.
음.
네, 토요일 대사관 밖에 나가면 심지어 관저 앞에서도 이 사람들은 미국 국기를 흔들며 마치 신이 그를 간택한 것처럼 윤석열에 대해 얘기를 했다. 뭐 미쳤다고 느꼈지만 말하진 않았다. 뭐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미쳤다고 생각했으면 말했어야죠.
윤어게인은 그러니까 윤어게인 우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laughs> 근데 갑자기 조셉윤이 왜 이렇게 등판을 했을까?
네. 어.
뒤늦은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하는 시도가 일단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골드버그처럼.
네,
그렇죠.
어.
골드버그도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막 분노를 막 터뜨리지 않았습니까?
엠비씨랑 막, 네, 단독으로 인터뷰하면서.
어, 자기 배신감 느낀다. 막 저녁 때까지 몰랐다.
어. <laughs>
<laughs> 자기 저녁 식사도 했는데 말 안 해줬다.
과해, 과해. 네. <laughs> 음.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이런 불필요한 얘기를 하게 되나
그렇죠, 그렇죠.
네.
봐요.
더 과해지죠.
네, 그러니까 미친 줄 알았다. 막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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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조셉윤이 그 윤석열 헌재에서 파면 지연시키는데 핵심 인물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박선원 의원 만나가지고 그런 정보 흘리고 윤석열도 이재명도 다 달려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윤석열 헌재 파면 결정이 일찍 나오면 국힘당이 불리하지 않냐.
그렇죠, 그렇죠.
이런 이야기했던 사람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에게 굉장히 중형이 선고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조셉윤의 정체는 이미 그때 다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한덕수 지지도 했었어요, 조셉윤이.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와서 뭐 알리바이 만들려고 해도 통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또 하나 생각되는 것은 국힘당 보수 세력이 너무 정비가 안 돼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조중동이 계속 지령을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말을 안 듣잖아요.
예, 윤어게인이랑 단절해야 돼.
어, 어, 어.
그러니까 조선일보 사설 뭐 두 편 뭡니까? 국힘당 새 당명 뭐로 하든 본질은 윤어게인당 아닌가.
음.
이게 지금 조선일보 사설 제목이거든요.
아. 그쵸.
또 하나는 이 와중에 장동혁은 또 어, 윤어게인 인사. 이것도 또 다른 사설의 제목입니다.
어. 네.
조선일보도 계속 윤어게인이랑 단절하라고 지령을 내리는데 이게 말을 안 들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직접 등판해서 신호를 주지 않으면 안 되겠다.
어.
이 지경까지 왔다는 거죠.
아. 어.
그래서 등판을 한 게 아니냐.
조셉윤이 지금 요렇게 지금 얘기하는 게 약간 그 평양으로 무인기 말 날린 거 들킨 거랑 시기가 또 이렇게 같진 않습니까?
아, 또 고기랑도 비슷하네요.
아, 이번엔 좀 괜찮습니까?
어, 저는 아까부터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 김재영 피디님 괜찮은지 한번 평을.
아, 과해요, 과해.
어떻게 과해? 과해? 아, 이분석 과해?
<laughs>
아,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그러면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목되는 것은 지금 미국의 공작이 지령이 물밑으로 흘러가야 되는 건데 겉으로 다 드러나고 있다.
네. 음. 어. 아.
조선일보도 노골적이고 그마저도 통하지 않아서 미국까지 등판해야 하는 상황이 정말 한국에서 극우 내란 세력이 생명을 연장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아.
우리 주권자 국민이 이렇게 만들어 오신 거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몰락해가는 미국 그리고 출구 없는 국힘당까지 주권자 국민의 손으로 계속해서 때려잡는 이천이십육 년이 네, 내란단죄, 어, 내란단죄 이천이십육 년이 되어야겠습니다. 구산하의 선을 넘는 사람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